안녕하세요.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 케이프 투자증권에서 시행하는 계좌 개설 이벤트인데요. 여러 가지 이벤트가 있지만 제가 이제 콕 집어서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계좌 개설 이벤트예요. 이벤트 기간은 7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라 얼마 남지 않았어요. 20일 계좌 개설 제한에 걸리지 않으신 분은 케이프 투자증권의 비대면 계좌 개설을 하셔서 이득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계좌 개설 축하금이 5,000원이고요. 거래지원금 2만원을 더 주는데 조금 자세히 보셔야 돼요. 신규 개설 시 5,000원, 기간 내 국내 주식 500만원 이상 거래 시 2만원이에요. 그래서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오늘 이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은 계좌 개설하신 다음에 내일 딱 하루 남았거든요. 그래서 내일 딱 하루 국내 주식 500만원 이상 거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 저는 거래하는 것까지는 권유드리진 않고 신규 개설하셔서 5,000원 정도 혜택 받아가시는 거 추천드려요. 네, 일단 유의사항도 꼼꼼히 읽어보시고요. 이 이벤트를 제가 이제 고정 댓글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